저 별명이 있긴 있거든요.
뭐예요?
봉변?
봉변.
봉변?
봉변. 괜찮은데요, 봉변?
아니, 봉준호를 좋아하는 게 아니고요.
봉변 너무 좋다, 봉변.
근데 봉변이 자꾸 듣다 보면 나 계속 봉변 당해야 되는 거 아니야 생각이 들고.
좋은데요?
그게 왜 그러냐면
그래서 좋은데요.
유쾌, 상쾌, 통쾌한 쾌변호사와 함께하는 시원한 법률 나들이. 자, 오늘도 기분 좋게 쾌변과 함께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속을 뻥 뚫어드릴 쾌변호사입니다.
쾌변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또 돌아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오늘 또 손님 변호사님이 오셨네요.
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덕수에서 일하고 있는 이경재 변호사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이경재 변호사님.
네, 근데 여기서는 다 이렇게 닉네임으로 말씀하셔서
맞아요. <laughs> 이렇게 자발적인.
오, 잘하시네요.
자발적 닉네임 사용.
혹시 맞아요. 저희가 좀 약간 짧게 닉네임으로 쓰거든요. 저희가 불러드릴 수 있는 닉네임이 혹시 있으실까요?
네, 저는 봉변이라고 불리고 있는데요. 네,
봉변?
봉변.
봉변.
봉변이 봉변을 당한다는
너무 좋아요, 저 진짜.
요즘 약간 봉준호 노린 거 아니에요?
느낌보다는
예.
봉변.
그게 아니고요.
<laughs>
네, 예전부터 약간 봉태규를 닮았다고 해서
아.
이 반응은 뭐죠?
있다, 있다. 네. 있어요.
<laughs>
아, 있어, 있어.
나도
얼굴이 있습니다. 맞아요.
있어, 있어.
얼굴이 있어요. 예, 예, 예.
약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봉변님.
오, 봉변님과
네, 봉변님으로.
그리고
함께하는
예.
봉변님과 함께하는.
네.
변호사.
그래요. 오늘 다룰 주제가 타다예요. 근데 저희가 지난번에 한번 타다금지법을 했었거든요.
네.
오늘 이 주제를 왜 다시 다루게 된 거죠, 홍변님?
얼마 전에 2월 달이었죠. 2월 달에 타다 1심 선고가 있었어요. 그래서 종전에 했지만 그 이후에 이제 선고가 났기 때문에 그 부분 판결의 의미를 한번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해서 사실은
맞아요.
네?
봉변님을 <laughs> 초대해 드린 거고요. 사실 이 분야에 되게 관심도 많으시고 전문성을 가지고 계셔서 제가
음,
야,
뉴스로 많이 보셨을 거예요.
네,
타다 그 1심 판결이 나왔다.
네,
그리고
저 그거 기억나요. 판결 나온 날, 그 이제 그 이재용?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타다
맞아요.
쏘카 대표.
그 대표가 표정이 너무 밝은 거예요.
예, 막 이러면서
표정이 너무 밝고,
아,
아, 딱 선고됐을 때요? 나 못 봤어.
예, 표정이 너무 밝고 그날 뭐 이렇게 온라인 미디어들에서 타다 광고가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딱 나오는 순간.
아,
음,
네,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이제 딱 선거가 딱 됐으니까 우리 이제부터 다시 시작해보겠다.
진짜요?
그날 기억이 나요.
근데 다소 좀 드라마틱하게 변곡점을 좀
뭔가
그쵸.
맞이하잖아요. 무죄 판결이 난 다음에 갑자기 국회에서 어떤 입법을 했다는 소식이 들리면서 또 영상 올리시고 막 그랬었잖아요.
네. 그리고 타다 영업 바로 중지했죠.
맞아요.
그쵸.
네.
네.
요즘 길거리에 타다가 잘 안 보이더라고요.
프리미엄 서비스만 유지하고 베이직은 중단한 상태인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러면 오늘 이 좀 우리가 방송을 했던 그 이후 이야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어떻게 보면 좋다 말았네요, 타다는.
그니까요.
아, 그쵸.
<laughs>
딱
그러니까.
진짜 좋다 말았죠.
정확한 표현 좋다 말았네요.
약간 좀 드라마 같았어.
3일초나.
그쵸? <laughs> 거의 진짜 3일천하였어.
진짜 거의 예, 예.
그죠?
광고 막 하다가 갑자기 딱.
그니까 말이에요.
맞아요.
그럼 일단 우선 우리 오늘 그 판결부터 조금 분석을 해보고 싶습니다.
네, 봉변님 일단 무죄가 나왔죠?
뭐 일단 무죄가 나왔죠.
네네.
무죄가 나왔고, 그리고 약간 정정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그 웃는 부분에 있어서 그 얘기는 계속 코멘트를 받았대요.
네,
아, 웃지 마라.
그쪽에서도 이재용이랑, 그죠? 이재용이랑 박재욱 씨가 너무 환하게 웃어서 그 관계자들한테 그러시면 안 된다고 대표님 그랬는데, 그때 얘기로는 자기네들 얘기로는 아 이게 너무 기자들이 많이 와서 당황해서 웃은 거다.
<laughs> 그러면 안 된다.
그런 의미에 웃은 게 아니라 예,
아, 좋아서 웃었겠지.
아니, 좋았겠죠, 당연히. 자기 사람인데.
뭐 그런 얘기가 있었고요.
네.
그래가지고 약간의 이 지금 소위 말하는 타다금지법을 대해서 계속 그거는 인식을 하고 있었고, 그래서는 불안감이 있었지만 일단 무죄 판결을 받았기 때문에 여론몰이를 한 감이 없잖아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아,
음,
타다법이 그렇게 됐고 그렇게
음,
음,
됐으니까 국회에서 그렇게 하면 진행이 되면 안 된다. 그렇게 해서 타다는 그렇게 타다 측에서는 그렇게 압박을 준 거고요.
압박을 좀, 음,
그렇군요. 네네.
그리고 카카오 모빌리티 쪽이나 그런 택시 업계에서는 빨리 개정안을 처리를 해라.
아, 오히려 해라.
예, 오히려 그렇게 해가지고 네네네
금지법 빨리 통과시켜라.
그런 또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었군요.
그렇게 진행이 됐습니다.
그럼 일단 판결에서 검찰은 이제 유죄라고 판단한 부분이 있었으니까 기소를 했을 거고, 그리고 이제 결과적으로 법원에서 무죄가 난 거잖아요.
네. 네. 네.
그 둘 간의 좀 판단 차이가 뭐였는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게 소위 말해서 검찰 측에서는 그 여객 자동차 운수사업법의 취지 그 자체가 이걸 가지고 여객 운수를 사업을 하려면은 면허를 받고 소위 말해서 이제 택시나 그런
허가를 받아라.
음,
쪽에서 허가를 받고 그렇게 진행을 했어야 되는데,
정부의 허가를 받아라.
네.
타다는 그게 아니라 뭐 허가를 받지 않고 그냥 그 문언 그대로 봤을 때는 우리는 진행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진행을 한 거죠.
법에 위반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검찰 측에서는 법 취지상 이렇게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였고요.
네.
음,
타다 측에서는 그게 아니라 문언상으로 그리고 죄형법정 규정에 따라서 우리는 올바르게 판단을 하고 있고 거기에 대해서 진행을 하고 있다.
아.
그러니까 우리는 무죄다라고 진행을 한 거죠.
지금 좀 전에 죄형법정주의 말씀해 주셨는데 혹시 이렇게 좀 생소하신 분들이 있을 테니까 간략하게 좀 소개를 해주실 수
네.
어, 주의란 뭔가요?
있을까요? 죄형법정주의가. <laughs>
맞아, 맞아. 근데 잠깐 저희가 일단 저희 타다 편을 이미 보시고 오셨겠지만 안 보시고 오셨을 수도 있으니까 간략하게만 소개를 해드리면
간략.
네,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에 원래 렌터카 업자는 운전자를 알선할 수가 없게 돼 있죠.
네.
운전자를 껴서 렌터카를 줄 수가 없게 돼 있는데 예외적으로 승합차에 대해서는 운전자를 껴서 이제 렌터를 할 수 있게 해줬고,
11인승에서 15인승 사이에 승합차인 거죠.
그렇죠.
네, 네. 근데 거기에 카니발이 이제 부합을 하는 거였고,
예. 딱,
그래서 그거 궁금해하셨, 그러니까 타다는 왜 다 승합차냐? 그거 되게 궁금했을 수
네, 네.
음,
있잖아요.
그래서 타다가 바로 이 예외적인 조항, 승합차에 대해서는 렌터카 업자한테 그 운전자까지 함께 해가지고 렌터카를 이렇게 대여를 해줄 수 있다.
네.
이 조항을 사용을 했던 거다.
그래서 그러니까 쏘카를 빌려준 거죠. 그러니까.
그쵸.
그래서 이재용도 사실 쏘카 대표인 거고.
그러니까요.
네네네.
예.
그런 게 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걸 요약을 해보자면 법원 입장에서는 문헌만 보면 승합차에 대해서 할 수 있다고 했지 않냐.
이렇게
요 입장인 거고 검찰은
그렇죠. 검찰은 그래서 취지 자체가 이 여객운수법의 취지 자체가 그런 것을 그런 잠탈하는 거라서 아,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걸 놔둘 수 없다라고 한 거죠.
저희 또 입법 취지 뭐 이런 얘기 몇 번 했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저희 쾌변을 구독하셨던 분들이라면
<laughs>
다 이미 알고 계셨던 내용이겠죠.
네, 다 이미 알고 계실 수 있는.
방금 복면이 약간 표정이 오 약간
네.
<laughs>
기대보다 좀 그래도 했네.
아니, 여기 수준이 너무 높아서요.
두 개가 다르다는 건 알겠어요. 법원은 그렇게 생각했고 이거 문헌 이게 문장이 이렇게 써 있지 않냐.
네.
그리고 검찰은 아 취지가 그게 아니다 이건데 그러면 여기서 죄형법정주의라는 걸 말씀하셨는데 그게 도대체 뭔가요?
그렇죠. 그렇죠. 형벌법규 같은 경우에는 이게 그 일반인들이 생활을 했을 때 이 법규가 미리 정해져 있고 아 이거는 내가 이렇게 행동해서는 안 되는구나 하는 그런 측면도 있거든요. 그래서 딱 말씀드리면 명확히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명확해야.
그러니까 일반 시민이 딱 봤을 때 아 나는 이 행동을 하면 안 되겠구나를 알아야 된다는 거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특히나 범죄와 형벌 같은 경우에는 법률로 정할 것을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죄와
그래서
형.
형벌은 법률의 규정에서 명확히 정해야 된다. 네.
네.
그리고
죄형
죄형
예,
법정.
법정으로
예, 네, 네,
죄와 형벌은 법으로 정해놔야 된다.
정해야 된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이게 무리하게 확장 해석하다 보면 사실은 그 범위가 엄청나게 늘어나잖아요.
약어처럼.
근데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법률 규정에서는 이것만 금지되게 돼 있는데 뭐야?
아.
이것까지 확장을 해서 처벌이 되는 건가? 이렇게 받아들이면 안 된다 보니까 형사처벌 규정은 굉장히 명확하게 예측 가능하게 해야 된다는 거고 그것은 법을 해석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굉장히 엄격하게 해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법문에 부합하게 해석을 해야 된다는 거여서.
그럼 죄형법정주의가 그런 거다.
네, 맞아요.
근데 그게 여기서는 어떻게 적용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는 딱 그 조항에서 보시면 승차 정원 11인승 이상 그리고 15인승 이하인 승합 자동차를 임차하는 경우에는 그 경우에는 예외를 뒀거든요.
할 수 있다.
네, 당연히 할 수 있다고 돼 있으니까 이걸 가지고 카니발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11인승이고요.
네.
그래서 뭐 임차하는 사람 해가지고 이 경우에는 타다 측은 여기에 딱 걸맞게 되는 거죠.
그렇죠.
네. 근데 이제는 검찰 측에서는 이거는 이게 애초에 입법 취지 자체가 관광이나 그런 사업을 했을 때 그 예외적으로 그걸 허용해줘야 된다는 그런 취지에서 만든 거지. 이렇게 타다처럼 서울, 네.
택시처럼 이용하지 말아라.
이게 어떻게 보면은 굳이 카니발이 있을 필요가 없거든요. 그리고 타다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7인이나 8인이나 타는 경우는 거의 없고 뭐
맞아요.
한두 명.
한 명.
한 명, 두 명.
한두 명.
예, 예.
네, 그렇게 되면 애초부터
택시처럼, 예, 이용을.
이용하는 거죠, 거의.
그러니까 애초에 예외 규정 자체가 보면은
명백히.
음.
11인승이나 15인승 같은 경우는 그렇게 돼 있는 게 관광했을 때 그럴 땐 써라 그런
음.
그런
취지였으니까.
음.
취지가 담겨 있다.
네, 그런 거죠.
문장엔 그렇게 써 있진 않지만.
음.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법원 측에서 이렇게 판단한 건 보면은 그 죄형법정 취지를 잘 말씀해 주셨지만 명확하게 보면은 피고인에게 불리한 방향으로 지나치게 확장 해석하거나 유치 해석해서는 안 된다라고 돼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맞습니다.
음.
이렇게 보면은 여기서는 피고인은 분명히 이제 타다 측이고 타다 측에서는 보면은 11인승 이상 해가지고 15인승 이하인 카니발을 운용을 했었던 게 맞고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그래서 유추 해석해서 적용시키면 안 되는 게 맞는 거니까.
그러니까
음.
네.
합법적으로 운영을 한 게 맞다.
네, 그렇죠. 뭐 보면 지금 판사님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원칙에 따라서 판단하신 거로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이게 약간
역시 IT 전문 변호사가 또 하는 어떤 <laughs> 설명은 또 다른 것 같네요.
네네.
누가 IT예요? <laughs>
그 일반인 입장에서 보면은 이런 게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똑같이 법에 대한 전문가들인데 검찰에서는 이거를 이제 문제 삼았고 사법부에서는 그게 이제 문제가 아니라고 한 것 자체가 뭔가 재밌어요.
음. 음. 맞아요. 음.
딱 결론만 보면 되게 간단하잖아요. 쟁점도 간단하고 결론도 간단한데 이것도 막 엄청 큰 로펌들이 막 붙어서 막 소송하고 막 뭐 소장도 엄청 막 이만큼
맞아요.
그렇죠.
되고 막 그럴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러면 이만한 이제 공소장에는 도대체 무슨 내용들이 써 있을까? 약간 이런 게 뭔가 궁금한 거 있잖아요.
음.
이번 사건에도
요게 이제 애초에서부터 이슈가 많이 됐던 게 그 모빌리티랑 그리고 공영경제 측면에서 어떻게 보면 첫 번째 형사사건이었거든요.
아.
그래서 이제 대형 로펌 같은 경우에서도 우리가 알 수 있는
엄청 눈독을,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굉장히
거기에 약간 첫 번째 깃발을 딱 이렇게 하는,
네.
제가 듣기로는 유수의 로펌들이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해서 우리가 이렇게 준비돼 있다.
네. <gasps>
우리한테 맡겨달라.
와. 이야.
이러면서, 예, 엄청 어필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럴 수 있겠다. 그렇구나.
5대 로펌들, 우리가 <laughs> 5대 로펌들.
우리와 같은
아,
<laughs>
로펌들이.
정말요?
여기서는 뭐 이렇게 뭐 실명을 얘기하거나 그러면 안 되나요?
예.
돼요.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네.
상관없어요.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아,
어느 로펌이 이겼는지도 여쭤봐도 돼요?
뭐 이거는 오히려 홍보해주는 측면이니까 예, 계속 진행됐던 거는 율촌이 자문을 받아서 진행을
아.
음.
했었고요. 그리고 율촌은 그런 쪽에 관심이 많고 그 내부에서도 모빌리티 팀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별도의
오.
네, 그래가지고 그래서 계속 진행을 했었고 그리고 그런 측면에서도 또 누구나 다 아시는 우리나라 최고의 로펌인
팀이.
음.
네, 김앤장에서 기사가 났었는데
김인장.
예.
왜 타다 측에서 율촌과 김앤장이랑 같이 공동으로
하냐.
맞아요.
아, 공동이에요 또.
했을까 하는 그런 네, 공동에 같이 했어요.
공동
율촌이 그렇다고 빠진 것도 아니고요.
음.
자문.
율촌은 계속 자문을 해줬고 그런 쪽에서 이 사업에 대한 이해도가 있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율촌도 있었고 최종적으로 판결문이나 뭐 그런 게 해서 듣기로는 아니면 좀 그 기사가 나오기로는 해가지고 김앤장이랑 율촌이랑 같이 진행을 했었죠.
음. 네.
둘의 역할이 뭐였나요?
그렇구나.
그러면 약간 이게 이제 다방면으로 사실은 이제 타다에서 그 두 로펌을 선정한 거는 사실 타다 입장에서도 이유가 있었을 것 같거든요. 둘의 역할 분담이 분명히 있었을 것 같은데.
그렇겠죠?
예.
김앤장은 아무래도 그런 측면에서 정관계에서의 그런 이슈.
아.
이제 조심스러운 발언 아닌가요, 이거 지금?
약간
<laughs>
얘기하면 안 돼요?
입술이 잠깐 떨리셨어요.
이게 우리가 PPL을 원하는 거지 이렇게 <laughs> 논란이 되고 싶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저는 김앤장을 무서워하진 않아요. 네.
기사에 나왔던 거 아니에요, 이거?
네, 나왔어요. 네, 그래가지고
또 이제 추측들이 있는 거군요.
진짜 추측이 있다.
추측이 있고, 아니 추측이 있더라도 하여튼 뭐 김앤장이 진행하는 건 맞으니까요.
뭐 소위 말한 입법 로비 뭐 그런 거 아닌가요? 정관계 입법 로비 뭐.
우리는 홍보를 하고 있는 거니까요, 오히려.
예.
네, 네.
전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아니 그런 얘기 있잖아요. 김앤장과 그 전관에 대한 기사가 나올수록 김앤장 수익률이 올라간다고.
그럼요. 아, 그럼요.
네.
예.
왜냐면 강용석 같은 경우에도 보면 그래가지고 우리는 어떻게 그 사람들
맞아요. 예. 잠깐, 강용석 씨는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그건 자르자.
아, 그분 조심해야 돼요.
그건 자르자.
아, 그분은 조심해야 돼요.
알겠습니다.
예.
저는
아,
예.
한별님 발언과 아무런 관계가 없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네네.
저도 관련이 없습니다.
아, 여기는 좀 조심스럽군요.
네.
아니 왜냐면 실제로 그분은 걸고 넘어지시는
네. 다
아, 그럼요.
분이셔서.
모니터링하고.
맞아, 맞아.
근데 오히려 걸고 넘어진 게 이 프로그램에서 더 좋은 거 아닌가요?
아, 그런가?
<laughs>
<laughs>
예.
오늘 그러면은 판결 내용이 그렇게 무죄로 났다 정도로 오늘 이제 마무리를 해보고요.
네.
서두에 잠깐 말씀드렸지만 그 후에 또 입법에 관한 이야기가 또 나왔어요. 이제 국회 본회의를 통과를 했죠.
네, 그렇죠.
네.
한 이슈가 또 있어서 그거는 저희가 다음 편에서 계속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와주신 봉변님 감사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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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다음에도 만나요.
오늘 방송 잘 들으셨나요? 가시기 전에 구독, 즐겨찾기, 좋아요, 그리고 하트 잊지 마시고요. 댓글도 좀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쾌변과 함께하러 와주실 거죠? 아, 그리고요. 혹시 사연 보내실 게 있으면 Cool Lawyer 빵빵 coolawyer00 gmail.com으로 보내주세요.